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롤팝님.
커피입니다. 오늘은 다니, 다니님과 롤팝님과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즐겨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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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맵은 까나리 김치님인데요.
김치님이 만들었다고 해야지. 예? 아.
아, 너 못하시네.
무- 무단 배포 공유 no no, 수정 배포 공유 no no, 맵이탈 no no, 블럭 부시기 no no, 즐겜응.
나
엥? 서희?
서이추입니다.
아.
추천합니다.
나와주세요.
어우, 나 누가
추천합니다. <laughs> 즐겨요.
어디 있는데?
제작자 까나리 김치. 하나마나 기본템은 하나씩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갑시다.
그냥 다 좋다면 이쪽으로.
네, 따라가요?
저, 저, 나,
네, 일로 오세요.
응? 맞죠?
유후. 뭐야?
와, 아,
아, 이거 죽어야 했는데?
아, 거기 아니네. 나, 나 왔다. 소.
너 해, 너 해봤으니까 그렇지.
저 죽었어요.
아니라고, 여기.
오빠, 자, 보마.
아, 나,
난 불이 좋다면 이쪽으로. 난 불이 좋아.
난 감이 좋다.
부, 거의 부,
오, 에, 화염?
아,
나이스.
아, 여기 죽, 여기 죽네.
안 찾냐? 아, 운이 없네. 운 지질이 없네, 안 찾네. 와.
아, 그렇구나.
뭐야?
저, 저,
저번에 했던 것 같은데, 이거?
어, 맞아.
없어요.
저희, 저 롤팝님과 함께 즐겨봤던 건데. <gasps> 마검!
음.
전설의 마검!
진심?
다이아검.
잠깐만, 이거 어디예요?
야.
안녕하세요.
나 마검이다.
어, 지금,
야.
잠깐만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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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, 이상, 아, 여기, 길이 없는데.
야.
잠깐만요.
야.
으악!
야.
어, 나 이거 죽어.
칼 안 먹, 칼.
걸렸다.
어, 상자 안 올라가죠.
칼 안 먹었다. 야.
이만 쳤다.
욕 잘해요?
음. 로파님, 얘 좀 죽입시다, 이거.
아닌데.
저 롤파 아닌데요. 커피님.
아, 죄송해요.
제가 이름을 바꿀까 생각 중인데, 커피 티비라 치면, 그냥 뭐 커피 광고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
바꾸세요.
아니, 어디가?
여, 죄송합니다.
이렇게, 저희 방송에는 욕할 수 있어요.
아니, 진짜.
너도 맨날 나 죽였잖아. 솔직히.
그래, 그래, 나 그거 죽여, 진짜. 나 마검 죽여,
우와, 응.
마검 죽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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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니가 나 마검 들고 온다며.
아니, 저 마검 있다고, 진짜.
아, 오케이.
이건 여기만 했네요.
근데 내가 나가면 너도 나가지.
아.
뭐?
야. 아, 때렸냐?
아, 모르고, 진짜, 진짜 모르고, 진짜. 상자 열렸네.
아, 아니야.
너 아까 나 때렸지?
아, 자원.
뭐야, 가면 왜? 야, 어딨어? 키겠다. 야, 너 나 죽였어? 이렇게 하라면 하는 거냐면서.
니가 나 죽이지 말라며?
니가 날 죽였잖아.
근데 왜 닌 나 죽이지 말라며? 근데 안 죽여.
니가 먼저 했잖아.
근데 안 죽이고 있었어, 그래서.
왜 저기 감?
왜 갑자기 니가 죽이면 뭐야?
어? 엄마, 어디 있지?
어, 어디 갔니?
아니, 지가 죽이지 말라면 지는 죽여.
니가 죽였잖아.
아니, 너, 아니, 난, 난, 난 그냥 죽인다. 니 다음부터 죽이지 말라며.
내 죽이잖아.
아니, 난
어, 니 죽인다.
안 됐다.
쳤니?
아, 나 이제 거 방금 떴지?
아니?
안 왔어?
키우고 있는데.
우와, 완전히 이상, 이상한 생겼어. 우와,
어, 어디야?
우와. 와, 정말 멋있다. 우와. 어? 롤팝님?
네?
조심해야 돼요, 롤팝님.
안녕하세요.
오빠 정말 멋있어요.
쟤들아, 니가 무슨 짓 하는지 아니?
어?
맵, 맵이 딸 뭔지요?
김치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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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국. 선생님, 어, 선생님 조심해야겠어요.
뭐하냐? 아니, 최고도 썼는데.
누가, 누가, 나, 내가, 나, 내가 챙겨.
아, 진짜.
어디 빨리 가냐?
아니, 솔직히, 못하는데.
너 하기만 하면 죽여.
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솔직히, 솔직히 내 핸드폰 지킵시다. 어?
내가 말 잘 듣는 사람은 이거지. 야, 야, 이거
밀치기네. 나무가 없는데요? 저 나무가 없어요. 다리 죽여도 돼요?
죽여. 없지? 없지?
네. 아니야. 좋아. 또?
뭐하냐?
야, 니 이거 줄게, 내가. 아니야, 내가 이거 줄게, 내가.
뭐하냐고, 진짜. 뭐하냐. 어.
싸워, 둘이.
뒤졌어, 뒤졌어.
아, 뭐야?
뭐?
뭐 줬냐, 대체?
칼.
무슨, 무슨 칼 줬냐?
여기 전부 죽여.
네.
이 칼은 내가 선자수 나무를 위해 줘야지.
내가 더 빠르지롱.
어, 나 죽는다. 죽지?
맞습니다! 먼저 왔습니다. 어? 가져가요, 이거? 가져가겠습니다.
계란말이, 계란말이, 계란말이. 아, 왜 그래?
죽어봐.
왜요?
내가 볼게.
아니, 다 먹어, 지가.
오, 오, 다이아곡괭이다.
아니, 제, 제 건데, 그거. 제 거예요.
다이아곡괭이야, 이거. 이거 봐봐.
솔직히 그거 제, 제 거라고요.
이거, 이거, 이거.
저 그거 솔직히 제 건데.
아니, 이거 캐고 넣어줄게, 이거.
아니, 그, 다 사용할 거잖아.
저 지금 키고 있어요.
아이,
그렇지, 아닌가?
주세요, 이제.
저 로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삼십 분만.
이거 안 보십니까? 솔직히 다이아곡괭이 버리세요.
안 버려요.
좀 네가 난 신을 주면 너 죽는다.
자, 가시죠?
아, 별로 못 때려.
무서울 텐데, 거기. 가봐, 먼저. 니 먼저 가봐.
아, 아, 왜 때려, 그냥.
니 먼저 가봐.
날 비켜봐. 난 상관밖에 없거든.
왜 때려.
아! 빠짐, 야.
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. 나 죽었다.
어, 됐다.
나 좀 가보고 싶었어.
아니다.
다행히 비가 오는군. 안 돼! 아! 으. 아.
어디에요? 아, 어, 어. 음, 진짜?
다니 안 죽음?
나?
응.
나 지금 자고 있는데.
이 편.